시드기야가 유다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자, 본문 일 절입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이전의 왕을 망하게 한 것도 시드기야를 왕으로 다시 세운 것도 바벨론입니다. 모든 것이 바벨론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이루어진 일인 것입니다. 세상 어떤 권세와 힘도 하나님의 주권을 벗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좌절하거나 염려, 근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정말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유다의 백성부터 왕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거부했습니다. 본문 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이스라엘 민족은 출애굽 때부터 멸망의 순간까지 불순종했습니다. 그들이 지금 우리보다 악하고 교만해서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도 그 사람들만큼 악하고 교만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를 역시 싫어합니다. 그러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 결국 심판받고 멸망당할 것입니다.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이 이전에 행하셨던 기적을 기억하면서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그토록 고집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거부해, 거부하던 사람이 절박한 상황이 되자 하나님의 능력만 구합니다. 우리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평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다가 절박한 상황이 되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그것도요, 성도들의 모습을 가만히 살펴보면 평소에 기도하지 않은 사람은 어려울, 어려움을 만나고 절박한 상황에 있어도 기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평소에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사람이 어려움을 만났을 때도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떠났습니다. 본문 오 절 보세요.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그러나 하나님은 바벨론 군대가 곧 돌아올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유다 백성은 애굽 군대의 힘으로 곤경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 지혜와 손의 힘 혹은 어떤 강한 세력을 의지함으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자기 죄와 심판에서 자신 혹은 타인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애굽 군대로 인해 바벨론의 포위에서 벗어났다는 유다의 기쁨은 그리 오래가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잘 아시죠? 이스라엘은 계속 자기를 속이고 있습니다. 본문 구 절과 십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바벨론 군대의 철수는 일시적이고 다시 예루살렘을 공격할 것이 분명한데도 유다는 스스로를 속이며 바벨론 군대가 본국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대가를 혹독히 치러야 할 시간이 곧 돌아옵니다. 스스로를 속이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없는 상태에서 우리의 어떤 결정이나 행동이 잠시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모두 바람에 나는 날아가는 먼지처럼 곧 사라질 것입니다. 조금 멀리 떨어져서 살펴보면 모든 일을 이루시는 주체는 바벨론이고 그 바벨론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 왕과 백성은 모두 눈에 보이는 것에만 급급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영적인 눈이 띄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